생명나무교회를
생명나무교회를
생명나무교회를 소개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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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생명나무교회 송호명 목사입니다. 저희 교회는 예배가 뜨겁습니다. 아, 무엇보다 찬양과 말씀 중심으로 세워져가는 교회이고 또 저희 교회 전체 연령이 굉장히 젊습니다. 젊은 세대에 맞춰서 함께 사역해가는 교회입니다. 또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개척 초기부터 출애굽기, 레위기, 또 민수기, 에베소서를 통해서 말씀을 끊임없이 가르치고 연구하는 교회입니다. 저희 교회에 한번 오셔서 함께 예배하시면 그 예배의 뜨거움 가운데 여러분들이 함께 매료되고 또 함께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. 여러분들 초청합니다. 사랑합니다.
저희 생명나무교회는 아이들과 함께 생활, 신앙생활 하시기 굉장히 좋은 교회로 여름에는 에어바운스로 물놀이도 할 수 있고 평소에 아이들이 잔디밭에서 뛰어놀 수 있는 좋은 교회입니다.
한 주 동안 힘들었던 것들이 이제 뭔가 교회를 오면서 심적으로 많이 안정이 되고, 그러니까 편안하게 휴식을 하고 가는 느낌을 많이 받아서 그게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저는 평소에 정말 소극적이었는데 그 청년부 친구들을 만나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어, 다가와주는 친구들 덕분에 성격도 좀 더 밝아지고 그리고 그냥 주일날뿐만 아니라 평일에도 평소에도 다 같이 연락을 주고받고 커피도 마시면서 어, 친밀감을 잘 형성을 할 수 있었고요. 정서적으로 정말 도움을 많이 주는 청년부 친구들입니다.
우리가
우리가
생명나무 교회입니다.
생명나무 교회입니다.
생명나무 교회입니다.
생명나무교회로 오세요.
생명나무 교회로!
오세요.